지원형 스킬 아니면 좀 특수한 스킬, 뭐랄까 뭐 힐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도발을 한다든지 아니면 통찰을 준다든지 이런 좀 특수한 거, 기믹이 특수한 거에 대해서 소개를 해볼까 해요. 일단 마속입니다. 마속 이거는 저는 좀 애매합니다. 이거는 그렇게 막 추천은 안 드리고 어떨까 정도로 좀 고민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과연 좋을까? 트리거 확률 40%에다가 아군의 지력 데미지를 27% 2라운드 동안 증가시키는데 글쎄요, 딜도 없고 해가지고 얘는 좀 여유가 있으면 만든다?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동습입니다. 동습 얘는 이 regeneration 주는데 이것도 제가 초반에 추천을 드렸죠. 이거 손견한테 주면 좋은 전법이라고 했죠. 탱커 같은 애들, 도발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주는 애들, 이런 애들이 딱 끼게 되면 유지력이 상당히 올라가겠죠, 이 덱에. 그래서 이 regeneration을 항상 추천합니다. 초반에 쓰기 매우 좋은 전법이고요. 자, 이거 보이십니까? 전군한테, 전군이 아니라 한 명의 아군한테 8%의 어떤 트리거 확률, 그 발동전법 그 증가 확률을 올려주고 지력도 올려줍니다. 이건 저는 좀 고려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지속력이 좋은 덱한테는 이것도 좋은 방편이 되지 않을까. 이게 중첩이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하면 끝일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이것도 좀 마속이랑 비슷하죠. 뭔가 좀 해보면 시너지가 나올 것 같은. 이건 좀 개인적으로 뭐랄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무장이라고 해야겠네요. 이거는 좀. 자, 그리고 논란의 중심에 있는 관해죠. 저만의 논란이긴 하지만 전 이거 좀 잘 써보고 싶어요. 저번에 보여드린 그 하우돈이 쓰고 있었던 그 통찰과 흡혈을 줘요. 미쳤죠. 효과는 상당하다고 봅니다. 저는 이거 어떤 뭐랄까, 이걸 뭐라 그러죠? 포텐셜은 정말 좋다고 봐요. 이거 딱 끼고 무기 공격력 높은 애들 딱 끼고 싸우면 그냥 자생이 되니까. 자, 관해였습니다. 제가 제일 가지고 싶은 무장이 있습니다. 워너비입니다. 워너비. 여기 있다. 신배입니다. 신배. 자, 이 너무 좋은 힐 스킬 45%로 발동 준비 없이 두 명한테다가 116% 지력 비례로 힐을 줍니다. 이거 진짜 많이 써요, 사람들. 전쟁 해봐도 지속력 좋은 덱에는 무조건 들어갑니다. 힐 스킬이 지금 A 전법에는 이거 말고는 거의 없어요. 아까 동습 그 자생 말고는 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나오면 무조건 킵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황보숭이겠죠. 황보숭 카운터 어택. 이거 제가 또 썼던 거 아니겠습니까? 손견이 이제 도발 같은 거 하는 애들이 딱 들고 있으면 맞고 치는 게 더 아파요. 그런 아이러니한 상황. 반격이 아프다. 잘 써주면 너무 좋다. 또 제가 포텐셜 있다고 생각하는 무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왕랑입니다. 왕랑은 지금 이게 보면 strategy attack을 하죠. 전법 공격을 합니다. 전체 적한테 50% 확률로. 어이구, 굉장하지 않습니까? 3, 6, 18, 180% 개수 50%예요. 나쁘지 않아요. 거기다가 taunt를 해요. 도발을 전군한테 해요. 이거 진짜 도발을 어떤 메커니즘으로 하는 덱이 나오면 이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전 이거 포텐셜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한 썸 나오면 도발 덱을 좀 해볼까 해요. 그 아까 하우돈 저번 영상에서 하우돈에 좀 꽂혀가지고 이 하우돈 가지고 어떻게 하면 안 되나? 그 조조 갈아가지고 나온 전법도 있거든요. 조조 갈아가지고 나온 전법에다가 이걸 딱 같이 접목을 한다. 조조 갈아가지고 나온 전법이 이제 데미지를 나눠서 받으니까 그 나눠 받는 게 이제 하우돈한테도 들어가지 않나. 그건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테스트 한번 해보고 되면 진짜 좋은 거죠. 뭐 그런 반격 덱에 쓰면 좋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엔 곽해입니다. 곽해. 얘는 4코스트라 낮은 코스트죠. 그리고 배리어라는 전법도 사람들이 자주 써요. 이게 이제 상대의 딜의 어떤 감소를 노리는 전법인데 상대 두 명한테서 받는 데미지를 4라운드 동안 길게 받죠. 25% 줄여줍니다. 이런 전법이 좀 희귀하기 때문에 이거를 들고 간다. 아니면 이제 코스트가 낮기 때문에 그 구간으로 쓴다. 초반에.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저한테는 좀, 저는 안 맞아요. 저는 일단 <coughs> 초반에는 <clears throat> 그냥 딜 <clears throat> 찍누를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딜로 눌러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거로 그냥 보호받기보다는 아예 딜 더 할 수 있는 무장을 데려가는 게 낫지 않나. 근데 저는 제가 이제 코스트가 잘 안 돼서 장보를 들고 갔던 건데 장보보다는 사실 <laughs> 각해가 낫다고 봐요. 이거는 얘는 한번 준비 해합을 갔기 때문에 얘가 딜 하려고 치면 애들 다 죽어 있거든요, 상대방. 근데 이거는 무조건 맞아주니까, 막아주니까 좋죠.
일단 코스트가 저는 1이 모자라서 장보를 했던 건데 할 수 있다면 전 각해를 했을 겁니다. 그렇다고 볼 수 있겠고, 자, A급 potential king 화이트브로 마량이죠. 상대 자신의 이제 active tactic의 전법 상승량을 12% 올려주는 S급이라고 봅니다. 이거 좋아요. 지휘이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가니까 또 좋죠. 이런 거 딱 껴주면 35%였던 확률이 한 50%까지 올라가는 마법. 이건 무조건 킵. 딱 봐도 아시겠죠. 그리고 이 개인적인 또 포텐셜 킹, 이거 인텔리전스에 비례해서 또 받는 데미지가 감소하는 건데 40% 확률도 되게 높고 3라운드로 지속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유지력이 겁나 높은 그런 덱으로 만들어서 하면 재밌는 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추가로 저는 이 양수는 무조건 모아가야 됩니다. 왜냐? 서치를 하기 위함이죠. 이 전법이 이제 카리스마를 올려주는데요. 1전법이 얘를 갈아서도 나온 게 카리스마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카리스마 증가량도 상당히 높죠. 1.91. 얘는 무조건 만들어줘야 돼요. 이거 서치를 해야 되니까. 이 서치라 함은 5성 무장도 뽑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과금도 뽑을 수 있다는 겁니다. 나오는 무장도 상당히 좋아요. 너무 좋죠. 제갈량이 있다는 거 일단 제갈량 1tier, 1tier 중에서 상급이죠. 1tier, 장비, 감령 다 있어요. 자, 일단 그런 거를 뽑을 수 있는 확률을 높여준다는 게 바로 카리스마죠. 저는 일단 양수가 몇 개 없어가지고 일단은 양수를 쓰고 있는데, 자, 이 서치를 위한 무장이 뭐가 있냐, 이것만 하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카리스마가 높은 무장을 찾아야겠죠. 일단 여기 있습니다. 장로. 자, 일단 얘가 미쳤어요. 카리스마가 126 초반도 높고 1.96으로 성장치도 상당하죠. 저는 얘를 이제 내정 그 서치 담당관으로 두기를 권하여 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유표가 있죠. 유표는 1.97 좀 더 높아요. 근데 뭐 비슷비슷하니까 유표 아니면 장로, 얘는 킵해가지고 양수 갈아서 딱 박아주자. 그러면 카리스마가 엄청 득을 본다. 이런 애들은 뭐 초선이 더 낮네?
매력은 초선이 제일 높아야 되는 거 아니야? 와, 뭐야 얘. 대교 2.40. 이런 5성에는 비할 바 안 되지만 그래도 A급이면 이 정도면 솔직히 우리가 뭐 5성이 썩어 넘치면 저런 데 내정간 넣겠지만 아니잖아요. 아닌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뭐 남으면 이런 거 쓰시고 아니면 이런 장로, 양수. 그리고 좋은 점이 A급 뭡니까? 이볼브를 할 수 있다는 거. 뽑기에서 양수로 양수 먹기를 할 수 있어요. 양수 여기 보면 양수 나오거든요. 자, 그래서 진급 4번 하면 또 40의 카리스마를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러면 여기까지.